개래 갑자기 포터리 붐이 불어서 일어났다. 아이씨, 포터리는 항상 붐 아니었나?
그냥 유니클로 아님? <laughs>
어, 패스. 오늘은 여론조사?
여론조사라기는 좀 애매하니까 제작자의 입장이 아니라 소비자의 입장에서 사람들은 어떤 얘기를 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디씨인사이드.
어, 어, 어. 그냥 제일 유명한 커뮤죠, 사실. 한번 보죠. 뭐지? 뭔가 어그로를 뒤지게 끌어놨는데.
옷이 비싼 데는 이유가 없을 수 있지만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거는 모든 거의 진리죠. 싼 데는 싼 이유가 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무신사 같은 온라인 편의점 처음으로 발들인 패딩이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할인율 추세대로. 그렇지. 아, 이건 맞는 것 같아. 첫 때려 박는 세일을 이제 그런 거 사서 오래 입는 경우는 저도 많진 않아요.
사실은 이거는 뭐 싼 게 아니고 세일 구매를 하는 거에 대해서 충동 구매. 다만 엄청나게 대중적으로 많이 팔릴 만한 <laughs> 옷은 아닐 수 있다. 아예 대량으로 만들어서 정가가 낮은 옷들이 있고 할인율을 많이 하는 옷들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 취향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다.
그렇지. 언팔티는 확실히.
이게 이 사람들이 되게 착각을 하는 게 정가가 높고 할인한 옷이랑 그리고 정가를 낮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대량으로 판매를 하려는 옷들에서 그걸 동일한 가격대가 나오니까 그걸 같게 생각을 할 거냐 아니면 다르게 생각할 거냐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혼란을 많이 하는 거죠.
아니 뭐 옷을 뭐 영구적으로 입으려고 그래. 이거 신고 다니는 새끼 보면 패고 싶은데 정상이?
좋은데?
나는 이거는 졸라 클래식인데? 나는 사실 반스 검은색 있잖아. 슬립온 검은색만 새 걸로 집에 20켤레 있거든, 새 거. 딱 6개월 신고 버리는데 반스는 나는 완전 클래식이라고 생각해서 호들갑 떠는 패티버는 무조건 걸음.
<laughs> 반스는 사실 클래식이지. 당신이 사람이고 먹고 살려면 광고 콜라보 할 수 있지. 인생 바지를 찾았다느니.
아, 근데 나 유튜브 해보니까 알 것 같아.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들어와. 이해는 돼. 이해는 되는데 지금 이 글 쓴 사람 이해도 돼. 왜 이 사람은 좀 되게 진심으로 접근하는 것 같아. 근데 사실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유튜브를 보고 사진 않지.
옷질하기 전과 후.
옷질전 페붕 이거 어떤 별로야. 오케이. 옷지루 이거 별로야. 뭐라 그래 씨발. 이거 살짝 공감되기도 한데. <laughs>
이게 그 남자들이 생각하는 옷 잘 입는 남자가 있고 여자들이 생각하는 옷 잘 입는 남자가 있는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여자들. 근데 여자들이 옷 잘 입는 남자를 우리는 남자들끼리 그렇게 말하지 않나? 남친 룩.
남친룩이잖아. 근데 남자들이 생각하는 옷 잘 입는 남자가 되면은 여자들한테 호불호가 많이 생길 수가 있다.
그치.
왜냐면은 뭐 어디 이거는 무슨 뭐 브랜드에 어디 이거 저쩌고 족보를 깨기 시작하고 뭐 그러면은 사실은 전체적인 조합보다는 어떤 아이템 하나하나에 강점을 너무 많이 주다 보면은 저렇게 될 수도 있지. 여자만 별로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남자도 <laughs> 너무 과해지면은 too much하다라고 하면은 별로라고 생각을 하다.
그치 그치. 또 근데 too much 하면 또 그들만의 세상이 또 있어요.
뭐 이게 too much가 멋있는 too much가 있고 그 양카 같은 거 있잖아요.
그치 그치.
예를 들면은 자동차도 튜닝하면은 자동차 좋아한다 그러면 막 튜닝하면은 막 뭐 이것저것 달아놓고 막 하는데 이게 멋있는 수준에 이게 있는 거고 <laughs> 맛이 가는 수준이 있는 거고.
아, 그치.
근데 요 사람은 아마 뭐 그런 양까지 <laughs> 그게 약간
아, 그치. 아, 가짜 후레짭 브랜드 리스트.
나 이거 한번 안 그래도 보려고 했었어.
아, 뭐야. 아, 이건 짭이라기보다 저거지. 그거 라이센스 사서 하는 건데 사실 라이센스 해서 나는 제작자 입장에서 뭔가 속여 파는 느낌인 것 같아.
라이센스 브랜드. 근데 라이센스가 짭이냐라고 하면은 또 아니란 말이야.
짭은 아니야.
아니 이게 예를 들면 그거야.
짭은 아니지. 돈 주고 사온 건데.
봐봐. 미키마우스 티셔츠가 있어. 근데 디즈니에서 권리를 주고 미키마우스 IP를 사왔어. 근데 그건 짭은 아니잖아.
짭은 아니지.
이 똑같은 내용이거든, 내가 볼 때는. 미키마우스 로고로 달고 미키마우스 티셔츠를 만들어서 여러 군데서 만들 수 있고, 다만 이건 한 군데 독점적인 거를 줘가지고 해서 하는 건데, 이거를 소비자들이 이제 레드 필 약간 빨간 약처럼 이제 현실을 보는 느낌으로 해서 이거는 이제 짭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일본에서도 엄청난 많은 라이센스 브랜드들이.
짭은 아니고
아니 근데 일본에 이번에 갔더니 예일도 있던데? 수출한 거 알고 1LDK 갔는데 예일 모자가 있더라고. 마크 곤잘레스도 팔고 하버드도 팔고.
있긴 한데 근데 이렇게
이게 사실은 아예 패션 브랜드가 아닌데 요거를 가져와서 하는 브랜드들이 있고, 그 인지도를 가져와서 하는 브랜드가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그 원래 있는 브랜드를 우리나라 입맛에 맞춰서 개량을 해서 팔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한 구분을 조금은 해야 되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마크 곤잘레스 같은 경우는 용납이 되는 게 그래도 뭔가 그 스케이트 쪽 그 문화를 가져왔는데 그게 이제 어쨌든 의류랑 잘 어울리잖아.
일본에도 되게 많이 팔더라고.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상관없는데 막 코닥, 막 필름, 막 디스커버리, 막
근데 사실 나는 이거를 어떻게 보면 미키마우스 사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 그냥 이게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는데 어떡해. 다음은 진짜 브랜드이지만 가짜가 섞여 있고 잘 봐야 되는 브랜드. 노스페이스는 근본 브랜드, 디키즈 근본 브랜드, 리 근본 브랜드, 파는 코리아라주. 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 입맛에 맞춰서 판매를 해야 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긴 해요. 지금 트루릴리전도 국내 라이센스로 해서 들어오니? 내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 또 독자적으로 만들어서 라이센스로 해. 근데 그 브랜드 IP를 가져와서 이 라이센스 브랜드를 함에 있어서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가 중요하지.
그치.
트루릴리전 뭐 패치랑도 콜라보하고 뭐 키스 오브 라이프도 뭐 해가지고 나오고 막 되게 많이 나오고 되게 전통적으로 우리가 알던 트루릴리전처럼 만들었는데, 지금 미국에 있는 트루릴리전은 우리가 아는 트루릴리전 또 아니라 그러더라고. 되게 아직도 스키니 핏 팔고. 근데 국내 시장에 맞춰서 트루릴리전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판매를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판매를 할 거냐 이거야.
근데 뭐 개별 브랜드 믿고 하면 돼 막 이러는데 사실 저 브랜드들이 제일 잘 나가요. 쟤네 몇백억 몇천억은 기본일걸.
그리고
근데 그만큼 옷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한국인은 비싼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로고 플레이를 되게 좋아한다라고 난 생각을 해. 저런 리, 뭐 스노우픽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로고 플레이를 나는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로고 플레이 사실 꼼테가르송 가디건 엄청나게 많이 입었잖아.
사실 로고가 들어가 있으면 코디하기 제일 쉽지.
폴로 셔츠도 그냥 폴로 말 되겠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무언가를 그냥 보여주는 거지 뭐, 로고 플레이로.
그래서 나는 좀 옷 매칭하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그런 로고 플레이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그런 사람들이 아무래도 뭐 대다수의 다 그 대중을 차지할 거고, 그런 사람들이 입고 싶어하는 이미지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대중이지.
사실 코닥의 이미지, 뭐 어떤 뭐 디스커버리 약간 코닥의 이미지가 있을 수도 있지 사실은. 나 사진 존나 잘 찍고 싶은데 약간 이런 이미지 있을 수도 있잖아 사실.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당연히 있지.
왜냐면은 사실은 어차피 코닥에서 메이킹을 하건 우리나라에서 뭐 다른 어떤 브랜드로 메이킹을 하건 만드는 공장 자체는 비슷비슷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뭐 후레짭으로 만들진 않았을 거고.
내 주변에 없겠지만. 근데 뭐 후레짭은 아닐 거야. 아, 후레짭은 아니야.
<laughs> 후레짭은 아니다.
아닌데 이 사람은 좀 되게 과격하게 말한 거야.
근데 과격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사람 왜 이게 팔릴까라는 생각도 오히려 다시 한번 UFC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엄청 전상성 나고 좋아하는데 그러면은 옷도 한번 내가 그 UFC를 좋아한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옷들이 계속 나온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 근데 그런 팬심으로 뭔가 굿즈 사는 느낌으로 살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치. 굿즈 사는 느낌. 그 정도까지는 괜찮다.
라이센스 브랜드 싫어하는 사람 정상, 라이센스 브랜드 좋아하는 사람 정상, 라이센스 브랜드 있는 걸로 까는 사람 어이없어서 남긴다.
이거? 아, 이 검은색은 전글인가 본데?
앞에 글이 아마 뭐 두 번은 볼 수 없으니까.
대부분 르메르 아워레가시. 아, 이거 무슨 브랜드인지 알 것 같아.
오마주 카피 수준의 발전이 없음. 신상 나와도 다 똑같은 디자인. 근데 이게 되게 트렌드 중에 하나가 미니멀해지는 트렌드가 있어서 미니멀한 거에 대한 디테일도 되게 많은데,
이것도 다 비슷한 거 아니야, 사실? 이 세 개도?
근데 아워레가시가 사실은 조금 다른데?
그러면 그거 아우레가 살짝 다른데 뭐 르메르, 오마마리, 오라리는 좀 비슷한 것 같고 뭐 디자인의 한계가 있긴 해.
아워레가시는 다른데
나는 여름 옷을 많이 못 만드는 게 만들 게 없어. 다 나왔어. 근데 그런 거 있잖아. 브랜드들이 딱 독자적으로 가져가는 디자인 패턴 같은 게 있잖아. 그거만 안 가지고 있으면 어쨌든 나올 수 있는 옷들은 다 나왔기 때문에 카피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상한 거고, 사실 그 요소는 건들면 안 되는 거지.
시그니처 디자인.
신상 발매하면 패션 유튜버한테 바이럴 짓이나 협찬 돌림. 10명이 동시에 어디 팝업 가서 이쁘다 이거 꼭 사라 진짜. 근데 요즘 다 이렇게 하더라.
근데 모든 브랜드가 홍보를 해요. 삼성도 홍보를 하고 애플도 협찬에 돌리고 모든 사람들이 협찬에 돌리는데 모든 브랜드들이 하다못해 현대차도 뭐 하고 뭐 포르쉐도 하고 다 하는데 국내 패션 브랜드가 하면은 이거 열받는다라고 하면은 이건 안 되는 거야.
그치. 왜냐면은 자기가 만든 거 알려야 사람들이 살 거 아니야.
모든 브랜드는 홍보를 해야 돼.
근데 그 알리는 거 자체의 행위가 홍보인데 그걸 안 입고 보는 것도 좀 그런데, 근데 나 그런 건 싫어. 몰래 숨어서 하는 것들 있잖아.
뒷광고?
뒷광고나 침투 바이럴이라 그러나? 고객인 척하면서 이제 브랜드 광고하는 애들 있잖아. 그런 건 싫어. 근데 진짜 대놓고 그냥 아 이거 우리 광고하고 싶다. 아 뭐가 문제야. 도매 새끼들은 돈은 개씨 비싼데 컨이 유니클로보다 못함. 국내 한정이 아니고 전 세계적 브랜드가 다 그렇지 않을까? <laughs>
유니클로보다 좋은 브랜드 별로 없다 사실.
전 세계의 브랜드가 아마 유니클로 가성비를 따라갈 수 있을까?
이게 옷을 컴퓨터처럼 살려고 하면 안 되는 거고 옷은 그 브랜드의 감성값이 사실은 있다라고 안 좋은 얘기를 해도 감성값을 얘기하지만 분명히 디자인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qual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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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사실은 살 수 있는 것도 별로 없다.
오히려 이건 뉴스 침투 바이럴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옷 좋아하는 사람이 유니 무텐만 입을까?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옷을 별로 그렇게 안 좋아.
이 글을 쓰기 어이없는 문단임. 보풀이 빠르게 뜨고, 뭐 니트는 보풀이 뜨는 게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순댓국에서 순대 냄새 나는 거랑 똑같아서. 그리고 봉제가 얼마나 안 풀리는지, 이거는 품질의 기준이 될 수 있긴 하지. 그랑 비슷하게 얼마나 잘 늘어나는지 안 늘어나는지, 이건 품질의 영역은 아니지. 옷이라는 자체가 소모품이고 시보리도 소모인데 계속 입다 보면 늘어날 수밖에 없어. 이거는 뭐 다잉 종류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이것도 뭐 품질의 영역은 아니지. 80%는 맞는 말인 것 같아. 80%?
내마모성 기준으로 따지면 옷이 사실은 좋은 옷일수록 내마모성이 떨어질 수도 있어.
맞아.
물론 이 사람이 든 예는 아니지만 예를 들면 수가 되게 높아진다.
그치. 응.
130수, 110수가 일반적으로 하면은 실이 더 약 가는 거기 때문에 더 찰랑찰랑거리고 이러지만 결례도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내마모성이 떨어져서 물론 이거 더 비싼 거죠.
그치.
그럼 또 부풀 자꾸 나네 이거 쓰레기다라고 하면은 안 돼서 과연 어떤 기준으로 가고 내가 퀄리티를 볼지에 대해서도 소비자들이 하나만 보고 알면 안 되고 다양하게 정말 보고 알아야 되는.
또 예를 하나 들면 저거지. 캐시미어 100으로 만들면 옷 비싸잖아. 뭐 몽골 캐시미어 해가지고 니트 하나 만들면 막 진짜 원가 막 3, 40만 원 기본 넘어갈 텐데. 근데 캐시미어 100으로 만들면 그거 진짜 내구성 진짜 완전 개똥이거든 사실.
근데 사실은 활동을 안 하는 사람들을 위한 옷이야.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캐시미어를 만약에 좋은 캐시미어를 입어서 단단한 것도 있지만 엄청 부드러운 캐시미어를 입는 사람들은 차 타고 다니면서 집에서 걸을 일도 별로 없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근데 딱 고결하게 딱 입을 수 있기에 만들어진 옷이기 때문에 그거를 막 예를 들면은 어이씨 보풀 졸라난다 막 이러면은 본인의 생활 습관에 안 맞는 옷인 거지.
그치, 그치, 그치. 막, 그치.
아직은 거기까지. 예를 들면은 뭐 막 에르메스 슬리퍼가 이즈미르가 지금 한 100만 원 좀 넘는데 그냥 엄청 얇은 가죽 창화로 돼 있어. 100만 원짜리 슬리퍼가 이거 퀄리티 개쓰레기다 뭐 이럴 수도 있지 사실은.
그치, 그치.
근데 차 타고 다니고 <laughs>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거지. 뭐 캐시미어 막 100짜리 진짜 몽골로 한 거 뭐 명품 샀어. 200만 원짜리 샀어. 300만 원짜리 샀는데 그거 입고 막 지하철 막 부대 끼면서 이렇게 다니면 당연히 보풀 완전 나지. 근데 그런 거 그런 사람들을 위한 옷이지.
그런 사람들을 위한 옷이라서 뭐 예를 들면 시계를 가더라도 엄청 좋은 디지스 뭐 드레스 워치가 있다. 그래서 그런 시계들이 G쇼크보다 내구성이 떨어져. 그럼 G쇼크이 좋고 이 드레스 워치가 나쁜 거냐?
그치. 오, 맞네.
아니 그렇잖아 사실.
그치. G샥이 짱이지 그렇게 치면.
그렇게 따지면 G쇼크이 짱이고 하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어.
프로그맨 개짱이지. 그치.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런 패션 커뮤니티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 패션을 초반에는 몰라. 그러면은 이제 오 이것도 너무 재밌고 재밌다. 그러다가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안다라고 생각했을 때 전문가 영역으로 <laughs> 들어가면 이제 사람 이제 좀 고가운 것들이 보이는 거지 약간.
이 검은 글에 좀 전문가의 그 우매본 같은 느낌.
나는 계속 그렇게 생각하지. 약간 내가 해보니까 이거 다 병신 같던데? 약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넘으면 아 얘도 좋고 쟤도 좋다가 될 수 있는데 얘도 얘 나름대로 매력이 있고 얘는 뭐 예를 들면은 뭐 할 때 뭐 차고 애플워치 차는 거고 뭐 할 때 뭐 하는 거고 이럴 땐 이거 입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건데 애매한 상태에서 자기 의견을 이제 싸질르는 게 나는 문제다.
그치.
이거 패션 유튜버에 대한 고찰 마지막으로 보고 구독자가 많아진 패션 당당히 이진감을 느낀다. 왜 그럴까? 구매 욕구 상승 컨텐츠만 만들기 때문이다.
이건
자연스럽게 구매욕이 낮은 사람은 영상을 보지 않게 된다. 티셔츠 컨텐츠. 과거에는 하얀 라운드 티에 사이즈를 어떻게 입어야 바지 선정 조언을 했던 반면 미친 가성비. 그러니까 되게 자극적으로 간다. 어그로를 끈다라는 내용인데 안 그러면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슴슴하게 가면은 그 밥 벌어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조회수가 안 나오고 예를 들면 광고도 안 붙고 그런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힘들지.
근데
발버둥을 쳐야 되기 때문에 저런 텍스트를 쓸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이제 썸네일에서 하얀 티 좋아요라고 쓰는 거랑 미친 가성비 하얀 티 최고 뭐 이렇게 쓰는 거랑 누가 더 이제 클릭을 많이 할 거냐. 이거는 단순히 패션 유튜버가 문제가 아닌 유튜브 생태계가 어떻게 해야지 그래서 그거를 뭐 쇼츠로 만들어내고 다양하게 어그로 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튼 <laughs> 여기까지 해서 보고
반박시 니말 맞아.
커뮤니티를 일단은 본 거를 끝냅시다.
근데 이거 재밌네요. 이거 난 또 했으면 좋겠는데 반응은 어떨지 모르겠네.
그리고 뭐 사실 커뮤니티를 안 가더라도 리플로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해 좀 얘기를 해달라고 말해주면 저희도 좀 우리에 대한 의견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절로 봐요.